Come on, come on. 들어와, 들어와. 오늘 무슨 날이에요? 저 촬영하고 왔습니다. 집 아닙니다, 여러분. 뭐 하고 있어요? 저 촬영 끝나고 내일 또 아침에 촬영이라 숙소 왔습니다, 여러분. 인혁이 촬영하고 왔지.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여러분. 오늘 무슨 요일이지? 오늘 월요일인가? 화요일인가? 여튼 수고했어요. 고등학생도 오빠가 해? 어, 네. <laughs> 밥 먹었어? 네, 저 돈가스 먹었습니다. 얼굴 살 많이 빠졌어요? 아, 살 빠지면 안 되는데. 소금이 소금이 살 빠지는 것 같아. 많이 먹어요. 많이 먹을게요. 아, 꼭 뭐 하면 살이 빠진단 말이야. 온완? 아, 운동 못한 지 지금 삼 일, 삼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미쳤다, 승짝. 진짜 고등학생 아니야? 열심히 해볼게요. 아, 두 번째 보름달이라 blue moon이래요, 여러분. 오늘 다들 blue moon 들으셔야겠네. 푸르른 달에 맘을 도둑 맞듯 세상에 너와 나 단둘만 같아서. 여기 타이페이에서 공연했는데
타이페이 엔피아들이 Blue Moon 저기 응원법 해줬지롱.
어떻게 다이어트 했어요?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아, 바쁘게 돌아다니니까 살 빠지더라고요. 기영이가 트위터를 시작했다는 걸 알고 있습니까? 알고 있죠. 엄청 재밌게 하던데. 타이페이에서 우육면도 먹었고
과일, 까르보나라, 스테이크, 또 뭐 먹었더라? 아, 훠궈 뭐 막 먹었습니다.
그리고 회승이랑 나가서 쇼핑도 했고요. 마라탕 좋아해요? 저는 잘 즐겨 먹진 않는데 맛있긴 하던데요. 쇼핑에서 뭐 안 샀어요? 그냥 회승이랑 저랑 거의 쇼핑하면 맨날 아이 쇼핑 아니면 선물이라 맨날 막 쇼핑하면 보기만 하고 안 사. 나 내일 대구 감 맛집 추천해주세요. 난 이제 대구에 아는 거라곤 달떡밖에 없는걸. 달떡 드세요, 달떡. 얼굴 보느라 댓글을 못 쓰겠다. 썼는데요. 썼는디? 진짜 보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함? 제가 우애합을 키겠습니다. 나 좀 너무 막막해요. 스물다섯인데 목표가 없어요. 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뭔가 즐거운 일을 찾다 보면 꼭 목표가 생길 겁니다. 조급해하지 마세요. 아, 고민이 있는데 그 뭐지? 학교 컨셉으로 하는 페스티벌 교복을 입을까요? 아니면 사복을 입을까요? 사실 답정너긴 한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엔피아들은? 교복 입어. 교복, 교복. 아, 안 어울리면 어떡하지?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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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일단 회승이랑 한번 상의해 볼게요. 엔피아이 의견을 알았습니다. 제가 형이랑 친하잖아요. 형이랑 맨날 운동하면서 그 솔로 준비하는 모습을 봤는데 와, 진짜 너무 열심히 하더라고요. 너무 열심히 하고, 사실 저는 작업실에서 노래도 들어봤거든요. 좋더라고요. 기분 안 좋을 때 뭐 하면 좋을까요? 기분 안 좋을 때는 여행을 가십시오. 시간이 된다면 혼자 한번 여행 가십시오. 눈썹 자랑해줘. 눈썹만. 프롬 보내주면 다 읽어 읽죠. 그럼. 아, 이제 프롬 할 때 그런 거 있잖아요. 밥 먹었어? 하면 이제 엔피아들이 어, 나 아까 뭐 먹었고 뭐 먹었어, 나 먹었어 먹었어 했는데 아니 아직 못 먹었어, 아니 막 일하고 있어서 못 먹었어 이러는데, 그러면 그 다음 말을 내가 뭐라고 해야 될까 이런 고민합니다. 여튼 다 읽습니다. 그런 질문할 때가 제일 어려워요, 여러분. 나도 그 티키타카를 하고 싶은데 누군 먹었고 누군 안 먹었다. 그랬을 때 가장 좋은 대답은? 프롬 너무 빨라요, 타자. 분발하십시오, 엔피아들. 전 빠릅니다. 아, 그 아쩐더마를 이제 피해갈 수가 없어. 한번 맞들리니까 꼭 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오, 드라마 촬영 재밌어요, 여러분. 너무 재밌어요. 아쩐더마 알티 엄청 탔었는데 알아요? 알죠. 그럼요, 여러분. 왜 모를 거라 생각하는가? 와, 이거 댓글 어떻게 읽어? 그냥 눈으로 보고 있죠? 다 보임. 우얘합 자주 와주세요. 알겠어요. 다이스키 승짱. 다이스키. 디저트 뭐 좋아하냐고요? 저 빙수 좋아합니다. 저 그 설빙에 인절미 빙수 좋아합니다. 최근 엠비티아이 변화? 이에스티피로 바뀌고 안 해봤는데요. 설빙은 인절미지. 팥빙도 맛있죠. 그리고 부산에서 저기 회승이랑 같이 그 녹빙 먹었거든요. 녹차 빙수. 오, 맛있더라고요. 부산에 유명한 집이 있던데, 녹차 팥빙수. 그 촬영했으니까 나중에 나오면 보세요. 어딘지 알 것 같아요. 부산 살아서 알아요? 그 되게 막 나무들 엄청 많고 되게 친환경적이던데, 빙수를 시켰는데 거의 뭐 한 십 초 만에 바로 나와요. 결제하면 바로 주세요, 아주머니께서. 여신캠이 없어서 대체했습니다. 어? 어, 좋은 것 같은데? 남천녹차였나? 얘기해도 되나? 여튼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 녹차 빙수집인데 엄청 막 나무랑 녹색이 많은 집이에요. 최근 취미요? 취미 활동을 못하고 있는데 요즘에는 운동하는 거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요? 나 이번 주에 회승이 모차르트 보러 한국 왔다고. 와, 잘 오셨어요. 진짜 회승이 모차르트 재밌어요. 아, 지난번에 그, 푸, 그 푸켓에서 그 도너츠 만드는 영상 올리려고 했는데 하, 아무래도 너무 나체여가지고 올리기 힘들게 됐습니다. 미안해요. 회사에서 거절당했습니다. 요즘 운동 메이트, 요즘에는 반반이에요. 휘영이랑만 운동을 하고 요즘엔 시간이 안 맞아서 그냥 선생님이랑 개인 피티 받고. 그치, 나체면 우리도 좀 그래. 알겠어. 나도 그렇게 나올 줄 몰랐지. 나 운동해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 너무 늦었어요. 하지 마세요. 나도 운동 안 했는데 혼자 하지 마십시오. 어찌됐든 저는 회승이 모차르트 또 보러 갈 거예요. 시간이 제발 났으면 좋겠다. 그건 두 번 봐야지. 오늘의 소확행. 오늘은 촬영 끝나고 스태프분들이랑 함께 아이스크림을 먹었습니다. 설레임 먹었어요. 설레임. 훈이랑 요즘 전화했어요. 훈이랑 어제 타이페이에서 전화했네요. 공연 잘했냐고 전화 오던데. 응원하죠. 요즘 공부 열심히 하고 있어. 공부 파이팅! 공부 부셔! 어, 댓글 멈췄어. 안돼, 이러면 나 혼자 얘기해야 된단 말이야. 헉, 댓글 멈춤. 어, 됐다. 나 안 보여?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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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이제 다시 보여. 직장인도 파이팅 해줘. 부사조. 직장인 파이팅! 회사 부셔! 빡! 빡! 등장도 직장인이구나. 저는 직장인 아니죠. 저는 그냥 엔플라잉이죠, 여러분. 저는 되게 감사한 게 이게 일이라고 생각이 안 드는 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그냥 뭔가 그냥 사는 느낌? 경계가 없는 느낌? 근데 이게 괜찮은 걸까 싶어요, 여러분. 그게 제일 행복하죠. 좋은 거예요. 그럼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엔피아들 덕분에 제가 너무 행복하게 살고 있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깨지지 않고 우리 멤버들이랑 항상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라이브와 행복을 주면서 계속 엔피아도 성장하고 나도 성장하고 계속 그런 삶을 살면 좋겠다. 나도 엔플라잉 덕분에 행복한 삶을 살고 있음. 감사합니다. 내가 더 행복해요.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아, 집에 물 새는 거 어떻게 됐냐고요? 집에 바닥에 물 떨어져서 밑에 집 한번 천장 젖고 난 이후로 한 번 더 오셨어요. 그 검사를 하러. 그래서 바닥을 드러내고 그 어디서 새나 압력을 체크했는데 또 안 새는 거예요. 그 밑에 집도 다 말랐어. 그래가지고 일단 두고 보자. 일단 두고 보고 또 밑에 집이 젖는다 라고 하면 그때 한 번 더 보자 가 됐습니다. 근데 뭐 별 불편한 거 없어요, 여러분. 나 요즘 너무 우울해. 날 격려해 줄 수 있어? 왜 왜 왜 왜 왜? 우울하지 마, 우울하지 마. 힘내, 힘내. 파이팅. 우울 부사.
요즘 새 앨범 낼 계획 있나요? 열심히 열심히 곡 작업하고 있죠. 근데 요즘 좀 못하고 있어서 계획이라는 건 사실 없어요. 그냥 평상시에 항상 하는 겁니다. 입덕한 지 한 달 차인데 아 이런, 즐겁게 해드릴게요. 회승이랑 저랑 엔플라잉 멤버들 다 있으면 더 행복할 거예요. 하루 운동 안 하기 대 하루 핸드폰 안 보기. 당연히 하루 핸드폰 안 보기죠. 그게 최고지. 요즘 일부러 휴대폰 좀 안 보려고 하고 있어요. 휴대폰 보면 뇌가 벙찌는 느낌이 들어서 뭐 연락하는 사람도 저기 멤버들 아니면 매니저님, 회사 직원분들 말고는 없어가지고. 아, 부모님. 멤버 중에 누가 제일 휴대폰 많이 봐? 다 비슷비슷한 것 같은데 보통 동성이가 게임을 많이 하니까 다들 많이 보는 것 같긴 해요. 잠 잘 자야 돼요, 여러분. 저 눈 봐요. 저 눈 쌍꺼풀 없어졌잖아요. 보이죠? 잘 자서. 조금 여기 조금 있긴 한데 잘 자야 돼요. 잘 자야 돼요. 오랜만에 꽁 한 번 해줘. 꽁! 아, 맞아요. Home Sweet Home. Home Sweet Home이 엔피아들도 모르, 잘 모르는 노래이기도 하고 거의 마지막 구간에 있으니까 아 조금 더 신나게 놀아야 되는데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이 들어서 엔피아랑 뭔가 같이 뭔가 놀 수 있을 만한 게 없을까 하다가 응원법을 만들었는데 아무래도 음원이 없다 보니 엔피아들이 잘 놀, 놀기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고민 중이에요. 이걸 어떻게 해야 좀 같이 티키타카를 하면서 좀 놀 수 있을까. 아니, 서울에서 잘해달라고 하는 말 아닙니다. 절대 절대 그런 거 아니고 뭔가 재밌는 뭔가가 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건 어떻게 놀아야 될까 약간 그런. 승장 시차 적응 잘하는 편은 어좀 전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미주 때는 시차 적응은 빨리 잘했는데 그런 것보다 이제 일주일, 아 이 주였나? 아 일주일이었나? 여튼 라이브 하면서 쌓이는 데미지가 있잖아요. 미주 투어 할 때는 진짜 하나도 안 힘들었거든요. 막 오히려 막 더 쌩쌩하고. 근데 다 끝나고 이제 한국 도착 왔는데 거의 일주일을 죽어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진짜 그때 라이브 너무 재밌었죠. 회승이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제 평상시에 막 바쁘게 뭐 하면서 지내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라이브가 있는 날, 축제, 뭐 페스티벌, 해외 투어 이런 날이 저희한테는 약간 좀 휴가 같은 느낌이라 진짜 하, 라이브가 너무 재밌어요. 엔피아들 보는 것도 너무 즐겁고 행복하고 맨날 라이브 하고 싶다. 그 무대에서 딱 그 엔피아들 표정을 보고 있으면은 하, 어떻게 이렇게 좋을까? 어떻게 이렇게 좋아할까? 좋은 행복해하는 표정을 짓고 있을까? 약간 그거 보고 있으면 저도 막 너무 행복해지고. 그래, 도파민 중독입니다. 이건 라이브 도파민 중독이라고요. 엔피아 표정? 이런.
반짝반짝. 아니 뭐가 수치스러워요. 최고 좋은 거지. 어머, 제 눈이 반짝거렸나요? 네. 뭐지, 약간 행복한 거북이 같은데. 무대 위 오빠도 반짝인다. 여러분들 때문에 저희가 반짝이는 거라니까요. 제가 평소에 그런 표정을 안 지어요, 여러분. 오늘 라이브가 재밌네 또. 평냉 좋아하냐고요? 그러니까 승구 평냉을 제가 입덕시켰거든요. 근데 갑자기 자기가 이제 찾아서 알아서 다니더라고요. 나 좀 불러주지. 무대에서 여러분들 얼굴 잘 보이죠? 뒤에까지 다 보여. 아, 너무 뒤에 있는 엔피아들은 얼굴까지는 안 보이는데 그래도 그 모습은 보이죠. 저 눈 좋아요. 라식함. 아, 라식했던 날 기억나네 갑자기. 연습생 때였나. 제가 눈이 거의 막 한 영 점 육, 영 점, 아, 영 점, 한쪽이 영 점 오 정도였고 한쪽이 영 점 이삼 정도였거든요. 그래서 막 멀리서 이제 인사하는 사람이 있으면 아, 나한테 인사하는 건가? 아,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다가 가까이 가면은 막 그때 연습생 때였으니까 막 선배님, 선배님이셨고 어, 형 안 보였어요, 죄송해요 하면서 막. 그래서 제가 라식을 하게 됐는데 그 라식하는 날이 연습생 휴가였던 걸로 기억해요. 라식을 하고 저는 대구로 내려가야 됐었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오신다길래 아, 무슨 그거 오냐, 그냥 기차 타고 가면 된다, 가서 택시 타고 가겠다 뭐 그랬는데, 그러고 그때 연습생 매니저님께서 대-, 라식하고 서울역에 데려다 주겠다 라고 했는데 아, 뭘, 뭘 데려다 주시냐고 그냥 혼자 갈 수 있다고 하고 라식을 하고 눈을 딱 떴는데 눈물이 막 계속 나는 거예요. 너무 따가워서 막 하면서 택시 타고 서울역 가주세요. 서울역 가가지고 동대구역 가는 표 좀 주세요 하면서 <laughs> 울면서 막 <laughs> 괜히 센 척했다가 이제 집 도착해가지고 다녀왔습니다 하고 소파에 누워가지고 딱 눈 뜨니까 갑자기 막 세상이 막 밝아. 와. 나뭇잎이 하나하나 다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나무에 있는 나뭇잎이 다 보여. 막 흔들리는 것까지. 야, 신세계다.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라식할 땐 센 척하지 말자. 사연 있는 사람 같이 표 끊었죠, 제가. 어... 아, 눈 안 좋을 때 안경 꼈죠. 그 안경 아직 집에 있는데. 고등학교 때부터 쓰던 거. 라식 부작용, 저는 부작용이 없네요. 저는 뭐 빛 퍼지고 이런 것도 없고, 그리고 이 각막, 각막이라고 하나요? 그게 검사를 하고 하는 거거든요. 그게 두꺼워서 한 번 더 할 수 있다 그랬어요. 안구 건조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각막수조입니다, 저. 이제 다래, 다래끼만 어떻게 잘 다스리면 그래도 저 나름 고수예요, 다래끼. 오늘의 노래 추천 골든 아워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골든 아워 들어보세요. 골든 아워. 배우 프로필 너무 멋지던데 비하인드 있나요, 승장? 아니 뭐 그냥 비하인드는 없었는데 그냥 사진 찍었어요. 이거 보면 수요일 파이팅 해주세요. 수요일 파이팅! 내일이죠? 내일 파이팅! 엔피아들 오늘 잘 자고. 이러다가 휴대폰 떨어지, 떨어뜨리면 수치스럽겠지. 민첩하게 피해야 됨. <laughs> 얼굴색하고 목색이 달라요. 아, 그런 거 너무 디테일하게 보지 마요. 메이크업 안 지웠다고. 하, 너무 웃겨. 지금 댓글 보고 알았어. 아니 뭐 똑같아요. 아닌가? 지우면 어떻게 되는디 까매짐. 아, 그래 요즘 자꾸 막 뭐가 나가지고 여기도 막 지금 뭐 나고. 저한테 운동 제발 좀 하자 해주세요. 싫어요. 운동하지 마십시오. 쉬십시오. 꼬르륵 소리 난다. 들었어요? 오, 귀 밝아. 오, 계속 꼬르륵거리네. 눈치 없이. 가만있어. 아이고 얘들아, 빨리 자. 이제 일 그만하고 공부도 좀 그만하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어, 기다려. 계속 꼬르륵거리네. 민망하게. 어차피 못 먹어요. 지금 먹으면 내일 아침에 부어가지고 촬영하면 막 이렇게 나오고. 꼬르륵 아니고 꾸르륵이었어 지금. 아휴, 그런 건 좀 혼자 알고 있고. 여러분 오늘 잘 자고 일하시는 분들은 얼른, 예? 퇴근하시고 야근 그만하시고 대충 그냥, 예? 월급 루팡 하시고, 공부하시는 분들도 내일 조금 더 일찍 일어나서 공부하시고. 마지막으로 포토타임. 잘 자요 여러분. 가겠습니다. 내일 촬영 잘하고 올게요. 푹 자고 좋은 꿈 꾸고 야식도 드시고 제 것까지 먹어주세요. 안녕.